드디어 정조가 조선의 국왕이 된 거예요. 정조 입장에서는 그날의 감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겠죠. 그죠? 그래서 어디서 즉위를 하느냐? 경희궁에서 합니다. 왜 경희궁에서 하느냐? 할아버지가 경희궁에 있었거든요.
할아버지. 맞아.
자, 그럼 여기서 퀴즈 하나를 내겠습니다.
네.
아유, 어렵다.
좀 어려운 퀴즈. 자, 퀴즈 한번 볼까요?
네.
즉위 당일 정조는 땡땡땡땡의 땡땡임을 천명했다.
저 이거 아는데.
그래요? 우리
함구하겠습니다. 저 이거 뭐 촬영 때문에 갔다가 정조에 대해서 배웠어요.
그럼 우리 딘딘님은 잠시.
약간 오해도 좀 있는 문구라고.
그렇죠. 오해도 있는
이게 완전 거의 반역 수준이고 감동으로 저는 딱 듣고 와 막.
아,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반역 수준일 수도 있다. 또 오해의 소지도 있다.
그냥 답 얘기해도 되나요?
답 얘기하시죠. 그러면 바로.
사도세자의 아들임을 천명했다.
맞아.
박수.
나도 아, 이렇게 쉽게 맞출 거면 내가 맞출 걸.
정조가 경희궁 숭정전에 딱 올라가요. 거기서 천명을 하죠. 과인은 사도세자의 아들이다. 이렇게 이야기하죠.
제1성이.
제1성이. 이게 즉위유눔이라는 거예요.
세상 제일 멋있어.
와, 아니 그러면 그걸 딱 들었을 때 밑에 있는 신하들이 아니 큰일 났다 이제 진짜.
큰일 났다.
와.
그래서 이제 오해 소지 이야기를 하는 거죠.
큰일 났다 진짜.
예. 사도세자가 죽고 나서 두 달 뒤에 영조가 이거 분명히 역적의 아들로 판명이 나서 왕이 못 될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고민 고민 끝에 자기의 첫 번째 아들 효장세자의 아들로 입적을 시키는 거죠.
양자로
예. 그리고 영조는 뭐라고 얘기했느냐? 사도세자와 관련된 어떠한 논의들을 하지 마라. 사도세자를 국왕으로 추존하자라고 이야기 꺼내는 순간 그건 다 나의 역적이기도 하고 너의 역적이기도 하다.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. 그런 과정에서 정조가 왕이 되자마자 과인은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 노론 신하들 아까 이야기한 대로 부들부들 떨었을 거 아니겠습니까?
너무 멋있어.
그죠?
난 이제 죽었구나.
그런데 정조가 그 뒤에 한마디를 더 합니다. 그러나 선대왕께서 종통을 둘로 나누지 말라고 했다. 종통을 둘로 나눈다. 사도세자의 아들이긴 하지만 그러나 난 효장세자의 아들이다. 그러니 내가 경들한테 위해를 주지 않겠다. 라고 하는 걸 이제 선언하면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것이 바로 첫 번째 퀴즈의 이야기죠.
JTBC.